에어를 아주 약하게 해놨어요. 또 그동안 며칠 사이에 또 애들이 커가지고 크고 새끼도 치어들도 태어나고 해서 수가 더 늘었어요. 아이고, 수도 늘고 사이즈도 커져서 이사간 애들도 있고 옆으로 또 몇 마리는 그냥 조용해서 분양글이 조용해서 아는 분한테 좀 드리기도 했고, 분양글을 다시 또 정리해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밑에서도 이렇게 놀고 있고, 아무튼 이렇게 애들이 잘 크고 있습니다. 무럭무럭. 내가 얘네들한테 이제 그만 여기서 살아도 된다 그랬는데 너희들 좋은 곳으로 가라. 그만 살아도 되니까 좋은 곳으로 다시 태어나렴 했는데 애들이 가지를 않네. 분양하기도 귀찮고 해가지고. 좀 커진 애들은 또 옆 수조로 옮길 거예요. 옆으로 옮기고 또 태어난 애들, 여기 조그만 애들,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조그만 애들 밑에도 막 놀고 있어요. 히터는 없습니다. 손 넣으면 약간 좀 찬기가 조금 돌고 있고 히터는 없어요. 요 큰 수조에도 히터 없고 여기도 히터 없고. 히터는 실내가 그렇게 춥지 않으면 어느 정도 없어도 괜찮아요. 아무튼 요렇게 조만간 분양글을 다시 정리해서 또 올려볼게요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